수화습관 문혁입니다. 네. 음, 오늘 배울 단어는 빵을 먹어야 될 수 있을까? <laughs> 네. 커피를 마셨으면 네. 빵을. 네. 어, 빵은 어떻게 하냐면요. 빵 이렇게 하는데요. 오늘 배울 단어는 뭐냐면 파리바게트, 파리바게트를 배울 겁니다. 파리바게트는 어떻게 하냐면요. 이렇게 씁니다. 엄청 쉽습니다. 두 개를 갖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뭐 같아요? 네. 네. 파리입니다. 파리스. 파리. 네. 파리. 네. 그래서요. 네. 어, 프랑스 파리를 이렇게 써요. 프랑스 파리. 네. 이렇게 보세요. 옆에서 보여줄게요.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몸 가운데 선. 근데요, 어, 파리바게트 가자. 예. 파리 가자. 우리 파리 갈까? 이거는 뭐, 뭐 막 우리가 뭐 밥 먹다가 파리, 우리 밥 먹고 파리 갈까? 뭐 이렇게 파리를 가진 않잖아요. 파리 혹은 뭐 에펠탑 갈까? 막 그러면은 뭘까요? 뭐, 뭐냐면 당연히 예, 파리바게트. 파리바게트 그 이렇게 그림 로고 보면은 에펠탑이 있어요. 예. 그래서 예, 농아인들이 딱 보고 어, 저거 에펠탑인데? 그래서 파리바게트 가자. 예, 파리바게트 가면 빵이 있어. 예, 그래서 파리바게트. 되셨죠? 자, 맥도날드, 케이에프씨, 롯데리아, 알바, 스타벅스, 그리고 파리바게트. 예. 이제는 뭐 어디든 가실 수 있겠는데요. 예. 어디든 가시면 농아인들이랑 예, 같이 대화하고 오랫동안 예, 예. 한번 앉으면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기본 세 시간은 앉으셔서 예, 대화를 해주시면 예, 예, 수화가 막 늘 거예요. 예, 예. 수화 습관을 통해서 예, 단어도 기억을 하시고, 그리고 또 농아인들 만나셔서 수화를 어떻게 사용할 건가, 혹은 예, 또 수화, 수화 모르는 사람들 만나면 야, 여기가 맥도날드 이렇게 쓴대, 예, 케이에프씨 이렇게 쓴대, 파리바게트 이렇게 쓴대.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뭐 안 가시는 거, 뭐 나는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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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안 가요 이런 분들 있으실 수도 있겠죠? <laughs> 네. 근데 이 중에 뭐 한두 개는, 한두 개는 걸리실 거 아니에요? 네. 가면 아, 수화, 수화 습관에서 나왔던 수화, 아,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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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알려주시고 아빠한테 알려주시고, 네. 어, 아들이나 딸한테 혹은 친구한테 알려주시면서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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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어들을 리마인드 하시는 거, 예, 중요합니다. 수화는 습관입니다. 아셨죠? 네. 수고하셨고요. 우리 하루에 삼 분 계속해서 잘 투자해 주시죠. 수고하셨습니다.